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끊이지 않고 들리는 사고와 또 사건들 앞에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건축가의 이야기가 실려 있는데 집 설계를 의뢰하는 고객 중에 상당수가 막상 설계에 들어가게 되면 자신이 이미 설계도를 그려놓았으니 한 번만 봐달라고 도안을 내민다라고 불평하는 내용이 그 책에 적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짧은 이야기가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그들이 정말 원한 것은 전문가의 설계도가 아닌 자신의 설계도를 전문가가 인정해주고 세심한 손길이 필요한 부분만 보완해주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주님, 나의 주라고 부릅니다. 그 말은 곧 내 삶의 진정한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내 삶을 내 임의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내 모든 걸음을 정하시고 나의 삶의 방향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입술로는 그렇게 곧잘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권자이심을 정말로 인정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설명할 수 없고 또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이 언제나 베스트라고 인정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특별한 장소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토기장이의 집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에서 등장하는 두 가지 비유 중에 하나인 토기장이 비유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비유가 무엇입니까? 비유란 두 개의 유사성을 가진 사물 또는 사건을 병렬시켜 대조시킴으로써 거기에 담긴 원리 또는 교훈을 은연중에 쉽고도 정확히 설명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비유를 통해 예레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부르시고 한 장면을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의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곳에서 예레미야는 토기장이가 열심히 토기를 빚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토기장이가 자신의 토기를 빚을 때에 흠이 생기고 잘못 만들어지자 그것을 짓이긴 다음에 그것을 다시 이겨서 다른 그릇을 완성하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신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인도하셨던 때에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은 너무나도 명확해져 버렸습니다. 너무나도 패역하고 또 타락한 이스라엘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눈물을 참 많이 흘렸던 선지자였습니다. 그 나라가 걸어왔던 발자취를 보니 도무지 희망이라는 것이, 소망이라는 것이 보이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망가진 진흙을 다시 빚는 이 토기장이를 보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토기에 빗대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다시 말하면 토기장이가 망가진 그릇을 다시 만들었듯이 내가 너희를 다시 만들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깨어진 질그릇처럼 되어버렸지만 다시 만들어 사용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실을 보면 망할 수밖에 없는 절망이고 비극적인 일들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 하나님의 선민의 나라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과 또 오백팔십육 년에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그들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후 그들을 이방 땅에서 연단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사-, 살게 하시며 거룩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도록 새롭게 빚어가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붙잡으시고 또 그들을 빚으시는 과정 가운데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과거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회복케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그렇게 인도해 가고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깨어진 질그릇과 같은 우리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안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의 선택을 토기장이의 손에 온전히 맡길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미래에 살아갈 그 계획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토기장이에게 온전히 맡길 때 최고의 작품이 나올 수 있음을 믿는다라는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것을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다시 빚은 그 토기가 최고의 것이었다라는 사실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사 절 하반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가 그것으로 자기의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여기에 자기의 좋은 대로라는 이 말을 영어 성경 그대로 직역하면 그가 보기에 좋은 대로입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토기장이입니다. 즉 최고, 베스트라는 것은 그릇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릇을 만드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릇은 그릇을 만드는 사람에 의해 그 용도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토기장이의 의견이 최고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그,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는 영어 성경은 마스터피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 그 중에서도 걸작품이라는 의미입니다. 작품은 복제되지가 않습니다. 복제되는 순간 그 가치를 상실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삶이 망가졌다라고 느끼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나가게 하셨다면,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게 하셨다면 그 흔적 또한 작품의 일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아가기로 결정했다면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삶의 베스트가 아니라 토기장이의 의견이 베스트라고 하는 것을 믿고 신뢰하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비유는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거기에 대한 어떠한 응답을 하도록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라고 말씀하셨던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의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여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자신들이 가진 생각과 또 신앙과 삶에 대해서 그 기준이 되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를 거절하고 눈이 어둡고 귀가 둔해져 있기에 삐뚤어지고 왜곡되고 완악해져 버린 자신들의 길과 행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지 못하는 그 백성들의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양 우리의 신앙을 왜곡하면서도 스스로의 앎에 여호와를 가두고서 벗어나지도 또 성숙해가지도 배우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어리석음과 완악함에서 벗어나려면 하나님 안에서 다시 빚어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시작하며 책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를 나누었습니다. 그 책의 제목처럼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토기장이의 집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삶의 위대한 건축가 우리 주님을 찾아갑니다. 그렇다면 그 주님을 찾아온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계획을 발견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세운 계획을 인정받는 일에 치중하는 것입니까? 주님의 인도하심과 지도를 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단지 동의를 구하려고 혹 이 자리에 나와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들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진흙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손 안에서 빚으신다면 우리 삶에 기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작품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어떠한 때에라도 하나님의 그 손길을 끝까지 붙든다면 더 아름다운 그릇으로 다시 빚어질 희망이 거기에 있습니다. 주님의 손에 있을 때 우리가 보호받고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우리의 삶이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잘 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빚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때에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써 정말로 하나님의 그 기쁨이 되며 하나님이 쓰시는 영광의 길을 걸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